자, 오늘 우리가 한번 파헤쳐볼 이야기는요. 무려 이천오백 년 전의 가르침인데 이게 참 이상하게도 지금 우리에게 그 어느 때보다 더 큰 울림을 주는 바로 진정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
한번 이렇게 시작해 볼까요? 음, 우리는 도대체 왜 진짜 내 모습이 아닌 그런 나를 보여줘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는 걸까요? 끊임없이 말이죠.
당장 여러분의 소셜미디어 피드만 봐도 그렇잖아요. 완벽하게, 아주 정교하게 꾸며진 이미지들로 가득 차 있죠. 이게 뭐랄까, 다른 사람한테 좋아요 받으려고 벌이는 끝없는 연극 같아요.
근데 이게 사실 요즘만의 문제는 아니에요. 어떻게 보면 이건 그냥 인간의 문제인 거죠. 철학자 공자는요, 심지어 죽음을 바로 코앞에 둔 그 순간에도 이 문제를 아주 정면으로 다뤘습니다.
자, 그럼 공자가 죽음의 문턱에서 남긴 교훈은 대체 뭘까요? 우리 네 가지 핵심을 통해서 그 깊은 통찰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성인을 위한 거짓 장례식, 하늘의 시선, 관계 속의 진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날 당신의 가신은 누구인가 하는 점입니다.
네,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. 이 모든 일은 공자가 아주 위독했을 때 시작돼요. 그의 정말 충실한 제자였던 자로가 음, 의도는 좋았는데 아주 큰 실수를 저지르고 맙니다.
그러니까 자로는 스승의 마지막이 너무 초라해 보이는 게 싫었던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했냐? 제자들을 동원해서 가짜 고위 관료, 그러니까 가신인 척 연기를 시킨 거죠. 왜? 스승님이 돌아가시면 장례식을 아주 성대하게 마치 국가적인 행사처럼 치러서 스승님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려고 했던 겁니다.
바로 이 행동을 가리키는 말이 있습니다. 무신이 위유신, 가신이 없는데 있는 척 꾸민다는 뜻이죠. 이게 딱 오늘날로 치면 뭐겠어요. 경력 속이고 남의 사진 도용해서 막 부자인 척 과시하고 그런 거랑 똑같은 겁니다.
자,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. 그런데 이 계획이 완전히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요. 잠깐 병세가 나아진 공자가 이 사실을 알게 됐는데 고마워하기는커녕 정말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.
이 모든 속임수를 알아차린 공자는요, 논어 전체를 통틀어 가장 강력하고 서늘한 꾸짖음 중 하나를 제자에게 던집니다.
바로 이 한마디였습니다. 오숙이? 기천호? 내가 대체 누구를 속이겠느냐? 하늘을 속이겠느냐? 와, 정말 모든 거짓의 핵심을 꿰뚫는 질문이죠.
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. 공자가 말한 하늘, 즉 천은요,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신이나 절대자가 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그냥 객관적인 실체 그 자체. 필터나 거짓말로는 절대로 가릴 수 없는 이 세상의 본질적인 진실을 뜻하는 겁니다.
자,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.
공자는 이어서 왜 이 속임수가 그토록 자신을 모욕하는 일이었는지 설명을 하는데요. 여기서 가짜 의식과 진짜 중요한 것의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.
공자는 이렇게 말해요. 나는 저 가짜 가신들 손에서 죽기보다는 차라리 너희들, 내 진짜 제자들 손에서 죽는 게 낫다. 텅 비고 거창하기만 한 장례식은 필요 없다는 거죠. 진심으로 자신을 아끼는 사람들 곁이면 충분하다는 뜻입니다.
네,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. 진실한 관계가 만들어주는 안전망이야말로 가짜 권위나 지위가 절대 줄 수 없는 진짜 힘이라는 거죠. 이 이야기가 진정성의 힘을 아주 잘 보여주는 예시인데요. 보세요. 한쪽은 권위와 속임수로 강압적으로 세금을 거두려고 했죠. 결과는 신뢰가 무너지고 실패했습니다. 반면에 다른 한쪽은 어땠나요? 정직한 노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다 함께 공동농장을 일궜고 결국 공동체 전체가 살아났어요. 결국 진실한 협력이 거짓된 권위보다 훨씬 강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 자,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. 이 이천오백 년 전의 교훈이 바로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아주 직접적인 질문을 던집니다.
공자의 가르침은 결국 우리한테 이걸 묻는 거예요. 당신의 그 잘 꾸며진 프로필, 그 온라인 페르소나 뒤에 숨겨진 진짜 모습은 과연 무엇입니까? 이건 정말 우리에게 던지는 도전과도 같아요. 만약에 당신의 허영심이 만들어낸 그 가짜 가신들, 그럴듯해 보이는 팔로워나 인맥들이 전부 사라진다면 당신 곁에 진짜로 남는 건 뭘까요?
결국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자기 자신에게 정직해지는 것뿐입니다. 진정한 자존감과 자유는 외부의 인정이 아니라 내면의 진실함에서 시작되는 거니까요.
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남기고 싶습니다. 온갖 필터가 다 사라졌을 때 당신은 당신의 진짜 모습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습니까? 오늘 당신이 붙잡을 수 있는 그 필터 없는 단 하나의 진실은 무엇인가요?